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제칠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산상수훈 제칠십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비판이라 하면 사전적 의미로 사물의 옳고 그름을 가려서 판단하고 밝히는 것을 비판이라고 합니다. 그 사전적 의미로서는 비판이 별 그렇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비판할 수 있어야 되죠. 옳고 그름을 가려서 판단하고 밝히는 것이다. 악의라든가 그런 더하거나 빼거나 해가지고 중상모략하거나 또 악의를 가지고 비방하거나 그런 것이 아닌 건전한 비판, 건전한 비판, 옳고 그름을 가려서 판단하고 밝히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 비판이란 말씀에서 성경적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은 심판장의 자리에 앉아서 함부로 정죄하는 것을 바로 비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사전적 의미로서의 비판이 아닌 성경적 의미로서의 비판은 비판을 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말라 하신 말씀은 심판장의 자리에 앉아서 함부로 정죄하는 겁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자기가 알고 있는 경험으로, 자기의 그 고집과 교만함으로 심판장의 자리에 앉는 겁니다. 재판관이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함부로 정죄하는 것을 비판이다. 그런 비판을 하지 말아라. 그러므로 성경에서 금한 것은 바로 비난, 비방, 그 다음에 정죄, 그 다음에 중상모략이라고 합니다. 남의 허물이나 결정을 책을 잡아서 나쁘게 말하거나 사실과 맞지 않게 헐뜯는 태도와 그런 것을 바로 비난, 비방, 정죄, 중상모략이라고 하는 것이죠. 남의 허물, 잘못된 점, 그래서 결정, 그런 걸 책을 잡고 나쁘게 말하는 거죠. 악의를 갖고 사실과 또 맞지 않게 막 헐뜯고 중상모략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성경에서 그만 비판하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비판하지 말라, 업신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마지막 때가 되면은 심판대 앞에 다 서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한 말, 한마디 한마디 그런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다시 규명되어 되고 하나님께서 어, 결정하시고 심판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로마서 제십사 장, 로마서 제십사 장 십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우리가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이 오게 된다는 거죠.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셨느니라. 자기 스스로 그 혀에서 하나님 앞에서 자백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의 모든 죄를 다 자백하게 되어서 그 죄값을 받게 된다는 거죠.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직접 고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게 되면 각 사람이 자기 하는, 자기 했던 모든 것을 자백하고 하나님께 직접 고한다. 하나님 앞에서, 심판대 앞에서 직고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내가 말한 것을 함부로 말하세요. 큰일 납니다. 그런즉 십삼 절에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그러므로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비판하고 함부로 비방하고 정죄하는 자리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 우리 모두가 심판대 앞에 서서 심판대 앞에 섰을 때는 자기 혀로, 자기 입으로 자기가 한 일을 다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자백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함부로 비판하거나 업신여기지 말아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는 재판관이 되려고 하는 자나 똑같다라는 겁니다. 야고보서 제사 장, 야고보서 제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예?
입법자, 법을 만드는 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그러므로 함부로 정죄하고 함부로 비방하고 판단하면 비판하면 안 된다. 네가 재판관이 되려고 하면 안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런 성경적 의미로 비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비판을 하게 되면 똑같이 너도 비판을 받게 된다. 자, 비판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것 같이 자비하라 하는 그런 말이죠. 사랑으로 감싸주고 허물을 덮어주고 좋은 쪽으로 그쪽으로 항상 이끌어주는 자리에 들어가라는 거죠. 누가복음 제육 장 누가복음 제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그러므로 우리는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것 같이 자비를 베푸는, 용서를 베푸는 삶이 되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이방 여자를 취하는 것은 큰 죄라고 봤는데 미리암이, 모세의 누이죠. 미리암이 그 모세의 형인 아론과 더불어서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막 책 잡고 막 나쁘게 말한 거죠. 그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비방한, 비방한 미리암이 나병에 걸리게, 걸리게 되었죠. 비방, 비판이 아니라 비방을 했기 때문에 나병에 걸린 겁니다. 민수기 제십이 장, 민수기 제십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무수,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그래서 모세와 자기들을 이제 동등하게 여기고 어, 막 비판하는 겁니다. 비방하는 겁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에서 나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느냐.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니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하고 이제 아론이 모세에게 간청하는 거죠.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하고 모세에게 간청을 합니다. 그때 이제 모세가 기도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그래서 이 미리암이 칠 일 동안 나병에 걸려서 그 진영 밖에서 근신했죠. 그래서 모세를 비방한 미리암, 모세를 비방한, 모든 사람을 비방하거나 중상모략하면 하나님 앞에 큰 범죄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 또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와 은사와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 하시는 사람을 비방, 함부로 비방하면 위험한 겁니다. 그 참, 참으로 범죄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이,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목사 주의종들이 자꾸 자기들을 방어하고 자기들을 건드리면 큰일 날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막 협박하고 공갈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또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섬기는 자리에 들어가야 되고 모세처럼 온유한 자리에 들어가야지, 이 말씀을 빗대서 자기를 비방하면 자기의 잘못이나 그걸 회개할 생각은 안 하고 자기를 비방하면 미리암처럼 나병에 걸리듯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다. 그러면서 예, 자기는 하나님 특별한 관계이기 때문에 자기는 함부로 말해도 되고 자기는 함부로 행동해도 자기를 비방하거나 자기를 막 함부로 얘기하면 큰일 난다라고 공갈 협박을 하면 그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어떤 그런 잘못된 점, 그런 것을 발견했을 때 그걸 놓고 기도해 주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깨달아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함부로 비방이나 정죄하거나 재판관의 자리에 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이 그러한 모든 죄를 범하거나 잘못된 일이 있을 때 스스로 깨달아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거죠. 모세는 자기를 비방했던 미리암과 아론을 혈기를 부리고 막 욕하고 공갈 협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론의 간청을 듣고 미리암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서 미리암의 병이 고쳐지기까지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됐다는 거죠. 이게 바로 모세의 심성, 모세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모세의 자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함부로 나를 비방하는 자를, 나를 비판하고 함부로 정죄하고 나에게 막 헐뜯고 비방하는 자들을 혈기를 부리고 이 말씀을 근거로 해가지고 이용해가지고, 이건 이 이용입니다. 이용. 이용해가지고 나를 비방하지 말아라. 큰일 난다. 예? 목사 비방하면 큰일 난다. 하고 그런 공갈 협박하는 용으로 사용하고 있으니 안타까운 얘기죠. 모세처럼 해야 됩니다. 모세의 온유함처럼, 모세의 온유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비방하고 나를 헛듣고 나를 중상모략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죠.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예수님, 저들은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바로 스데반 집사도 그렇게 했습니다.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런 기도가 주의 종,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며, 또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직고하고 자백하게 될 것이니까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정죄하고 재판의 자리에 들어가서 비방, 비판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성경에 이제 짐승, 그 잡혀 죽기 위해서 태어난 짐승들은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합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막 비방을 합니다. 그래서 멸망을 하게 되죠. 함부로 판단하고 잘 듣지도 않습니다. 무슨 말 하는지 잘 듣고 경청을 하고, 아, 이게 전후 문맥이라든가 상황이라든가 봤을 때, 아, 이런 정확하게 판단도 하지 않고 그냥 자기의 생각, 자기의 그 경험에 의해서 그냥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비방을 합니다. 그게 바로 멸망을 당할 짐승과 같다라고 합니다. 베드로후서 제이 장, 베드로후서 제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이죠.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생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스스로 자랑한다는 거죠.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막 비방, 막 중상모략, 나쁘게 말하고 막 한다는 거죠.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이 말씀과 연결된 말씀이 이제 유다서에 나옵니다. 유다서 제일 장. 유다서는 일 장밖에 없죠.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 변론할 때에, 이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가 죽었을 때 모세의 시체에 대해서 마귀가 왔었나 봅니다. 마귀도 왔고 천사장 미가엘이 왔죠. 그때 마귀와 다투어 서로 변론할 때 미가엘이 어떻게 했느냐. 마귀니까 이 마귀야 막 욕하고 막, 막 죽일 놈 살릴 놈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뭐 미가엘 천사장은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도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했다. 그러니까 마귀를 함부로 판결하고 재판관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 마귀를 마지막에 불과 유황으로 타는 법, 영원한 형벌 가운데 완전히 빠뜨릴 재판하실 재판관은 하나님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천사장 미가엘, 충분히 더 큰 신과 능력 있는 천사인 미가엘도 마귀와 다투 변론하는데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렇게 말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십 절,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아십니까? 십일 절 화 있을지어 이 사람들은 가인의 길을 행하였으며 동생을 시기 질투해서 돌로 쳐 죽인 사람이 돼. 함부로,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비방하고 그러면 결국은 살인죄다라는 얘기죠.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그러니까 돈 때문에, 자기 유익 때문에 결국은 그러한 짓을 한 것이라는 거죠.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다. 고라는 교만한 겁니다. 시기 질투가 한 겁니다. 예? 그래서 패역하게 모세를 배반했죠. 모세를 대적합니다. 그렇게 바로 가인, 발람, 고라 이런 세 종류의 사람들처럼 악을 행함으로 함부로 비방하고 함부로 정죄하고 함부로 재판관이 되고 함부로 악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멸망을 받았다. 즉 이성 없는 짐승같이 바로 본능으로 그런 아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멸망을 당했다. 이러한 자리에 들어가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비판하지 말라. 함부로 비방하지 말라는 겁니다. 정죄하지 말고 재판관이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말씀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분별하여 나 자신이, 나 자신도 그러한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으로 비판하지 않고 비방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처럼 자비로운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